강원도의 먹을거리들이 계절별로 아주 풍성하다. 양념이 과하지 않고요. 식재료가 가지고 있는 그 본연의 맛들이 느껴지게끔.
귀한 손님께 대접하는 강원의 마음을 담은 강원 나물밥. 강원에서 나고 자란 다양한 식재료에 풍미를 더하는 네 가지 산채 소스. 청정 강원의 자연을 고스란히 담은 건강 한 그릇, 강원 나물밥. 포를 뜨듯 도톰하게 편 닭고기에 매콤달콤 비법 양념을 넣어 철판에 볶아내는 춘천 닭갈비. 그 명성만큼 긴 역사를 자랑하는 춘천 닭갈비는 춘천의 명물. 메밀을 곱게 갈아 면발을 뽑아내고 잘 삶은 메밀면에 빛깔 고운 채소 고명과 양념을 올리면 명불허전 춘천의 대표 음식 춘천 막국수. 성인병 예방에 좋은 뽕잎에 잘 말린 황태를 넣어 지은 뽕잎 황태밥. 구수하면서도 감칠맛이 일품인 저칼로리 건강식 뽕잎 황태밥은 원주의 대표 먹거리. 원주의 명물 치악산 복숭아즙에 재운 신선한 강원도 한우를 숯불에 구워 맛과 향, 운치를 더한 복숭아 불고기는 원주에서 맛볼 수 있는 별미. 땅이 기름지고 물빠짐이 좋은 강릉에서 자란 맛있는 감자를 생으로 갈아 둥글둥글 빚어 끓여낸 감자 옹심이. 쫄깃하고 담백한 건강식으로 추천. 잘 불려 삶은 콩물에 미네랄이 풍부한 바닷물 간수를 천연 응고제로 쓴 강릉 순두부. 콩의 풍미를 한껏 살려 부드럽고 깊은 맛이 일품인 강릉 순두부는 강릉의 명물.
동해바다에서 잡아올린 다양하고 풍부한 제철 생선에 전통적인 한국 양념. 그 담백한 맛에 밥 한 공기는 어느새 뚝딱 해치우게 되는 동해 생선찜. 태백산 고원준령 초원에서 약초를 먹고 자란 명품 태백 한우. 육질이 뛰어나고 부드러운 태백 한우는 기본. 연탄불에 구워 먹는 낭만은 덤. 태백에서 맛보는 옛 정취, 태백 한우 연탄구이. 속초 앞바다에서 잡아올린 싱싱한 오징어 속에 찹쌀과 신선한 재료로 속을 채운 오징어 순대. 함경도 피난민들이 터전을 잡으면서 전해진 오징어 순대는 이제 속초의 대표 먹거리. 신선한 닭고기는 기본. 밑간에 잘 튀긴 닭고기에 특제 소스와 견과류를 더하면 매콤달콤 속초의 명물 속초 닭강정. 예로부터 사람의 몸을 따뜻하게 하고 혈액순환과 근육경화를 방지하는 복어. 삼척의 대표 어종 복어로 끓여낸 건강한 국물 한 그릇. 싱싱한 무와 배추를 채 썰어 소를 만들고 고소하고 찰진 홍천산 메밀을 붙여 매콤달콤 소를 넣고 말면 매콤하고 고소한 홍천 메밀총떡, 일명 홍총떡 완성. 청정 홍천의 돼지고기에 고추장, 된장, 토종벌꿀을 더해 화롯불에 구워주면 특제 양념과 숯불향이 근사한 홍천 화로 숯불구이. 대한민국 최대 더덕 집산지 횡성의 명품 더덕. 인삼에 많은 사포닌과 이눌린 성분이 풍부한 강장식품. 그 영양성분만큼이나 뛰어난 맛을 자랑하는 횡성 더덕으로 차려낸 맛있는 한상, 횡성 더덕 요리. 예로부터 한우의 고장으로 불리던 횡성. 육질이 부드럽고 향미가 뛰어난 횡성 한우 본연의 맛을 그대로. 횡성 한우의 명성을 올곧게 이어가는 횡성 한우구이.
잘 갈은 메밀가루에 고운 빛깔을 더해 붙여주고 몸에 좋은 명아주 나물을 넣어 돌돌 말아주면 눈이 즐겁고 입이 즐거운 약선 요리, 영월 메밀전병. 풍부한 영양소와 부드러운 맛을 자랑하는 영월 곤드레에 노란빛 고운 치자물로 밥을 지어 한번 맛보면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물하는 영월 곤드레밥. 푸른 잎, 붉은 줄기, 하얀 꽃, 검은 열매, 노란 뿌리. 5가지 빛깔의 각각의 효능을 지닌 메밀. 먹으면 약이 되는 소박하고 맛있는 국수 한 그릇, 평창 메밀 막국수. 대관령의 매서운 겨울 강추위와 따스한 봄 햇살에 얼었다 녹았다를 반복하고서야 완성된 황금빛 황태에 고운 빛깔 양념장을 더하면 평창 황태구이도 완성. 강원도 고산지대에서만 자라는 곤드레. 잘 불린 쌀에 부드럽고 깊은 향의 정선 곤드레와 들기름을 넣어 지은 정성 가득 맛있는 건강식. 정선 곤드레밥. 순 메밀로 만들어 후루룩 먹을 때 쫄깃한 면발이 콧등을 친다 하여 이름 붙여진 구수한 콧등치기 국수는 정선의 건강한 대표 먹거리. 철원군에서 엄정하게 관리한 암돼지만을 사용. 물고추냉이와 22가지 한방 재료를 넣은 양념에 재운 특별한 돼지갈비. 생태계의 보고 철원에서 즐기는 철원 돼지갈비 구이. 소고기, 인삼, 두릅의 세 가지 맛이 난다 하여 이름 붙여진 삼나물. 귀한 삼나물에 더덕, 표고버섯, 대추를 더하고 사골 육수로 밥을 지어 맛과 영양을 함께 잡은 화천 삼나물밥. 한겨울 화천에서 맛볼 수 있는 귀한 생선 산천어. 세계 7대 불가사의 축제로 인정받은 화천 산천어 축제와 함께 즐기는 영양 만점 화천 산천어 영양 돌솥밥.
양구의 대표 특산물 시래기. 풍부한 식이섬유와 비타민, 무기질을 함유, 웰빙 식재료로 각광받는 시래기. 명품 양구 시래기로 차려내는 건강하고 맛있는 밥상 양구 시래기 요리. 대한민국 최대의 황태 생산지 인제에서 생산된 명품 황태. 최상품 황태에 신선한 현미채소와 갖은 양념으로 완성한 인제 황태찜. 그 맛은 먹어보나 마나 최상의 맛. 예로부터 관혼상제에 없어서는 안 될 귀한 생선 명태. 고성에서 잡힌 싱싱한 명태에 채소를 더해 맑게 끓여낸 생태 맑은 탕은 깔끔하고 시원한 맛이 일품. 명실상부 최고의 품질로 인정받는 양양 송이버섯. 잃어버린 입맛까지 돋궈주는 양양 송이의 맛과 향, 영양까지 오롯이 담아낸 양양 송이버섯 전골. 양양에서 나는 자연산 홍합. 쫄깃한 메밀 반죽 손칼국수. 감자, 멸치, 사골 육수에 구수한 장맛을 더한 양양 메밀 홍합 장칼국수. 건강하고 다양한 식재료와 개성 넘치는 조리법으로 대한민국은 물론 세계인의 입맛까지 사로잡을 강원도 대표 먹거리 30선. 귀한 손님을 맞는 정성든 마음으로 맛있고 건강한 한 그릇으로 당신을 기다리겠습니다.